안녕하세요. 사랑, 사람나무 고향 에프엠의 깨디 인사드려요.
풀디.
반가워요. <laughs> 네, 언제나 고향 에프엠 팟캐스트 회원들이 다 함께 모여서 방송을 했었는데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둘뿐이라 좀 허전하죠?
그러게요. 다들 너무 바쁘네요. 코로나가 끝난 건 아니지만 이곳저곳 행사들이 많아서 저도 그렇지만 다들 너무 분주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깨디님도 얼굴 보기 힘들잖아요.
맞아요.
이것저것 많이 다녔죠? <laughs>
네, 저도 아직 어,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아직 왕성한 호기심이 있고 또 구경하는 거 워낙 좋아해서요. 지역 축제나 재미있는 행사가 있으면 여건 닿는 대로 많이 참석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죠.
저야말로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laughs> 바로 지난 주말에도 메가쇼 사회적 협동조합 부스에서 판매자로 참여하느라고 하루 종일 킨텍스에 있었는데요. 인파가 정말 많더라고요. 사람 멀미가 날 지경이었어요.
예, 저도 잠깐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예. 이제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를 의식하지 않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물론 실내라서 마스크를 쓰긴 했지만서도요.
음, 아, 올 가을은 또 어떠해 가을보다 그동안 그 코로나로 인해 삼 년이나 봉인되어 있었던 크고 작은 축제와 마을 행사들이 아주 봄물처럼 터져나왔죠.
네.
사람들의 참여도 어느 해보다 높았고요.
맞아요.
또 소상공인들이나 소비자들도 그동안 너무 움츠려 있었던 것 탓에 더 적극적으로 반기는 분위기더라고요.
맞아요. 다 같이 들뜬 분위기였고 해방감도 느꼈었고요. 마치 그 초등학교 시절에 가을 운동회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아, 예, 저도 좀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사람나무 고향 에프엠에서는요, 우리들의 축제라는 주제를 갖고 자신이 직접 참여했거나 아니면 좀 더 관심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조사해본 지역 행사들을 소개하는 그런 특별, 특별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풀디님은 저 멀리 여수까지 다녀왔다고 하더라고요. 대체 무슨 행사였길래요?
네. 네. 저희는 그 맑고 화창한 가을에 그 시월 마지막 주말 이십칠일하고 이십팔일에 여수에 있는 오동제라는 한옥 호텔에서 너무 좋았어요.
네. 오, 너무 좋았겠다. 예.
바다 바로 옆에 한옥이라니.
가.
<laughs> 이천이십이 년 여수 슬로푸드 한국축제라는 이름으로 축제가 있었고요.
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삼 년 만에 개최한 슬로푸드 축제였었어요. 또 회원님들의 자발적 참여로 따뜻함이 더해져서 훈훈한 가운데 진행이 되었고요. 동영상으로도 중계가 되었습니다.
어.
이번 축제는 처음으로 지역에서 진행된 행사로서요. 여수지부가 중심이 되어서 전국에 있는 회원님들이 서로 교류를 하고 즐길 수 있는 형-, 행사로 기획을 해서 회원님들 예, 전국 지부에서 다 참여를 해서 제가 잘 세어보지 않았지만 백오십 명 정도 외부 손님까지 하면 이, 한 이백 명 정도?
음, 전국적인 행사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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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많았어요. 예. 어.
네, 회원님들의 행사 프로그램 참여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사전 신청을 통해서 다섯 개의 맛 워크샵이 한 워크샵당 한 삼십 명 정도 참여했는데 다섯 개의 워크샵이 자리를 가득 채웠었어요. 또 대한민국 맛의 방주 향토편 슬로피시 컨퍼런스도 있었고요. 국제 슬로푸드 협회의 한, 김종덕 회장님은 여수 슬로푸드 축제가 풍성한 나눔의 축제였고 슬-, 슬로푸드 운동의 정체성을 보여주고 슬로푸드의 힘이 느껴지는 행사였다고 평가를 하셨어요. 앞으로 슬로푸드 한국축제는 지역을 순회하면서 치러질 계획이고요. 다음 행사는 울릉도에서 진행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우와. 우와.
너무 기대돼요.
네, 그 슬로푸드 축제 행사를 따라가다 보면 전국 여행을 할 수도 있겠어요.
네. 예, 슬로 여행.
아, 네.
<laughs>
그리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은 뜻과 에너지를 갖고 함께하는 모습이 제가 직접 참여는 못했지만 참 보기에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주로 마을 축제를 좀 관심 있게 둘러봤는데요. 저희 지역에서 그 마을마다 개성 있고 특성 있는 것, 그런 축제 준비를 많이 했더라고요, 올해는.
네. 네.
특히 이번에 중산동은 그 규모가 커서 일 동과 이 동으로 분리가 되어서 각각 따로 축제를 했는데요. 일 동 축제는 좀 어르신이 많은 분위기였고요. 그래서인지 북한 음식, 통일 음식이라는 그런 부스에서 네, 그런 테마로 콩고기를 직접 시식해 보게 해주셔, 해, 해주시더라고요.
어, 특이하다. <laughs>
그래서 저도 아주 호기롭게 맛있게 먹었는데요. 아, 아, 솔직히 말하면 <laughs> 진짜 고기가 좀 더 맛있고요.
맛있었어요?
그렇지만 좀 이색적인 그런 맛 체험이었고 또 그걸 통해서 아, 고양시가 정말 그 북한하고 가까우니까 통일이 됐을 때 가장 빨리 어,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예. 음.
그리고 또 이동에서 하고 있는 마을축제도 가봤는데 중산 이동이요.
네.
어, 장소도 그 초등학교 운동장이었고 그래서인지 젊은 엄마들 그리고 특히 초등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음.
그래서 환경 관련 체험이나 또 북아트로 예술 수첩 만들기 같은 그런 체험이 굉장히 재밌고 눈에 띄었어요.
아. 어.
학생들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줄지어서 그 체험하려고 기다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또 일동, 이동 모두 그 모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 아나바다 장이 열려 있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빨간 털실로 짠 그 망토를 그리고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스카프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득템하는 행운을 누렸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용인가요?
아, 아, 네.
<laughs>
그, 그땐 좀 추울 것 같고요. <laughs> 어쨌든, 아, 이런 저희 지역 가까운 곳에서, 작은 곳에서 예전에 그 시골의 마을 잔치와는 다르지만 또 다른 그 주민들이 한자리에 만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 같아서 아주 뜻깊었어요.
예. 음. 아, 예.
정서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런 작은 축제들이 얼어붙었던 사람들의 마음의 온기를 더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참 운전 때문에 제가 막걸리는 못 마셨지만 막걸리 학술 세미나에도 함께 참석을 해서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신세대 막걸리도 알게 됐었어요.
맞아요. 그 자리에 저도 갔었죠.
어, 재밌는, 예, 재밌는 이름도 많고, 어, 정말 젊은이들이 정말 똑똑하더라고요.
<laughs> 네. 음, 저는 막걸리를 꼭 내 손으로 한번 빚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날 여건이 안 돼서 좀 아쉬웠고요.
예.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시월이 한참 그 축제 열기로 굉장히 무르익어 가는 중에 저에게 너무 가슴 아프고 엄청난 사건이 터졌죠.
아, 네.
제가 여행지에서 새벽에 인터넷 기사를 통해서 그 소식을 접했는데요. 정말 커다란 해머로 뒤통수를 얻어맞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이게 보고도 믿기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태원 참사가 있었어요.
그러게요.
시월 이십구일 저녁 열 시 십오 분경이었는데 아, 그 충격에서 아직도 실은 헤어나질 못해서 어, 우리 그 고양 에프엠에서 이 축제에 관한 방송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마음 한쪽이 걸리고 마음이 무겁고 어떻게 얘기를 풀어가야 될까 굉장히 고민하고 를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예. 음. 그러게요. 뉴스를 보고도 안 믿겼어요. 젊은 목숨들이 길에서 죽다니. 그것도 저희가 자녀를 키우는 엄마로서 이게 생각을 해보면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프고 슬펐고요.
그렇죠. 예.
어, 전국이 지금 다 우울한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저희 아까 얘기했지만 저희가 축제 이야기를 하고 있던 중에 이런 비극이 터진 거라 아, 저희도 많이 고민했고 그럼 우리의 방식으로 또 애도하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그 각자가 체험한 축제 소개 외에도 저희 함께 모여서 이런 축제의 빛과 그림자란 부제로 오늘 방송을 마련하게 됐죠.
예. 예. 네.
또 해마다 사실 할로윈 축제하면 이미 우리한테 많이 익숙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이맘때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또 다양한 분장을 하면서 뭔가 자유나 해방감을 즐겨왔던 그런 축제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유치원에서도 무슨 생일 파티나 가면무도회처럼 분장을 하고 사탕을 깨물어 먹고 할로윈 데이를 즐기고 있는데 이제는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 그렇죠. 예, 유치원생들이 더 많이 하고 있죠.
예. 네.
아, 당분간은 그 단어 자체가 금기어가, 금기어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그런데 또 해마다 할로윈 축제일은 돌아올 텐데 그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생각해보면 정말 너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음.
어. 아, 그 와중에 제가 대체 도대체 어떤 날이길래 하고 그 유래를 한번 찾아봤더니 아, 맨 처음 시작은 아일랜드 켈트족들의 무속 신앙에서 출발했더라고요.
음. 네네.
어, 그 켈트족들은 십일월 일일을 우리나라의 일월 일일처럼 새해 시작이라고 보고 그 하루 전날인 예,
어, 여기가 저는 제가 찾았을 때는 매년 팔월 마지막 주 수요일 날 하는 거라고 해서 여름이 끝나면 바로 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어, 아, 그렇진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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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진 않고, 아마 이 날짜는 맞는 것 같아요.
그 여기서 지금 다르네, 조금. <laughs> 예.
그래서 십일월 일일을 새해 시작으로 보고 그 하루 전날, 우리도 왜 동짓날 밤에 잠을 안 자고, 뭐 그런, 어, 시- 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여기에도 이제 그 새해를 시작한 하루 전날인 시월 삼십일에 일종의 귀신을 쫓는 행사라고 해서 다양한 분장을 하고 또 그런 복장을 차려입고 또 집안은 호박이나 검이나 그런 장신구로 꾸며서 장식을 하면서 뭔가 의미 있게 보냈던 거기에서 출발을 해서 이게 육 세기쯤에는 이제 카톨릭 종교와 결합을 해서 좀 더 형식을 갖추게 됐고요.
어, 예, 맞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미국으로 건너가서는 마치 이제 발렌타인이나 이런 것처럼 너무 상업적인 문화로 좀 변질이 돼서 지금은 좀 세계적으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특히 이제 젊은 층들이 할로윈 데이를 놀이처럼 그런 즐기는 분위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예. 할로윈뿐만 아니라 대규모 인파가 모일 수밖에 없는 행사들이 많죠.
예, 제가 듣기로도.
예.
예,
하지만 통제와 질서가 무너지면 축제가 아닌 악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외국의 사례들을 알아봤더니 어, 스페인의 토마토 축제 있잖아요.
예. 네, 유명, 그렇죠.
부뇰 지방에서.
유명하죠. 예,
예, 저는 이제 뭐 방송으로 봤지만 <laughs> 직접 가보지 않았지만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매년 팔월 마지막 주 수요일.
예, 네.
아, 이게 아까 할로윈이랑 제가 헷갈, 헷갈린 거군요.
아, 그러셨군요. 예.
예, 마지막 주 수요일에 해마다 있었다고 해요.
음, 네.
지금은 한 십 유로 정도의 유료로 해서 참여자로 해서 들어, 들어가면 이제 축제를 즐길 수가 있는데, 예.
음, 예, 일종의 관광 상품이 됐죠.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딱 한 시간으로 딱 제한을 둬서 백 톤 정도의 토마토를 다 소비를 하고 그게 딱 끝나면 그 이제 대포 소리를 딱 신호로 해서 더 이상은 토마토를 던지, 던지지 못하는 그런 이런 규칙이 딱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규칙을 기본 정했군요. 예.
예, 그래서 옷을 잡아당겨도 안 되고 뭐 손으로 완전히 으깨서 던져야 하고 안 그러면 토마토 꼭지 같은 경우는 뾰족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얼굴이나 그렇죠.
음, 예. 그쵸. 눈에 맞으면 다칠 수 있죠.
그래서 뭐 고글을 쓰기도 하고요.
예. 예.
뭐 이렇게 안전요원도 있대요, 여기는. 그래서 그런 지침에 따라서 한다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다 준비를 하지 않았나 싶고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철저하게 안전요원과 준비 하에 이런 일들이 치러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원래 그죠. 어, 축제가 아무리 좋은 의미를 갖고 있고 또 아무리 즐거운 그런 자리일수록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안전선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번 일은 너무, 어, 누가 봐도 너무 기가 막히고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음. 네. 예.
이태원 참사로 현재까지 백오십팔 명이 사망했고 백구십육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밤 열 시 십오 분 그 용산구 이태원동 백십구 다시 삼 번지 일대 해밀턴역 골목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육 호선 이태원역 일 번 출구에서 세계 음식거리로 가는 그 지름길이었는데 폭이 사 미터 정도에 불과해서 게다가 좁은 경사길이어서 그 안에 삼백 명 이상이 엉키고 엉켜서 꼼짝달짝 못한 채로 심지어는 서 있는 채로도 죽어갔다는 그 사실을 들었을 때 진짜 아, 이게 상상하기조차 너무 끔찍한 일이었고요.
아, 생각만 해도. 음. 예.
어, 어, 뉴스 화면을 제대로 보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어, 제대로 저는 정확하게 보지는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저도 못 보겠더라고요.
예, 예.
저희 아이들 생각이 나서.
예. 그리고 사실 이게 그냥 크리스마스 시즌에 명동에 놀러 가거나 뭐 제야의 종소리 들으러 종로거리에 가거나 또 어떤 뭐 신난 일이 있어서 홍대 앞에 갔다가 참변을 당한 것과 다를 게 없잖아요. 그냥 길을 가다가
맞아요. 음. 음.
어, 정말 상상도 못하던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거고, 진짜 뭐 해돋이 보러 갈 때도 얼마나 인파가 많아요. 그런 일상 속에서 이런 무서운 일이 일어났다는 게 그런, 그런데다가 하필 또, 음, 사망하거나 다친 그 대부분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목숨들이었다는 게 너무 말할 수 없이 비통하고 애통해서 진짜 뭐라 이거는 어떤 위로의 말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누가 잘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너무 국민적으로 다 같이 슬픈, 그 슬퍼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최근에 그 많은 행사와 축제들이 일시 멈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저희도 뭐 저희가 이걸 어떻게 직접 진상규명을 할 수는 없지만 저희 나름대로 목소리를 좀 내야 되지 않겠나 해서 오늘 방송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 예. 맞아요. 어. 음. 예. 네. 예. 음.
책임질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책임을 지고 두 번 다시 이런 날벼락 같은 일이 안 터지게 예방하고 또 예방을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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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저희에게는 그동안 그 세월호의 상처도 워낙 깊었기 때문에 이 젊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떠난 그 비운이 정말 오랫동안 모두의 가슴에 아마 트라우마로 남아있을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그리고 또 미래에도 내년에도 축제는 있을 거고 또 준비된 행사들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면서 아마도 열릴 예정들이겠죠.
네.
또 뭐 좋은 연예인들의 콘서트도 있을 거고 또 야구장도 있고 늘 우리 일상 속에 이런 일은 어, 정말 지뢰처럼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아, 누구에게나 삶은 정말 소중하잖아요.
음. 네.
삶을 숙제가 아닌 축제로 즐기자는 말도 있는데 앞으로는 그 단어 하나하나 선택하기가 또 입에 담기가 너무 죄송하고 조심스러워지지 않았나 싶고요.
음.
어쨌든 어, 변명하지 말고 정확한 원인 분석하고 진상규명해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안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이게 뭐 옆집 일, 남의 일이 아니라 언제든 나와 내 가족의 일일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고인들과 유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마음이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저희가 무심코 하는 어떤 이런 작은 사소한 말도 다시 또 두 번, 세 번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라도 혹시 잘못된 곳이 없나 좀 살펴가면서 조심하고 또 침묵할 땐 침묵하고 그러나 깨어있는 시선으로 이 과정이 어떻게 잘 처리되는지를 다 같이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정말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 일어나지 않도록 정말, 정말 바랍니다.
풀디님, 네.
예.
그쵸. 저희가 또 그 비슷한 또래를 자녀로 둔 엄마들이라 어쩌면 감정적으로 더 이 슬픔에서 벗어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음, 사월도 슬-, 슬펐었는데 이제는 시월도 슬픈 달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제 그러죠. 이런 또 해마다 이때는 아마 또 축제가 있을 거고 사람들이 어딘가에 또 모여서 즐기는 그런 자리들이 있을 텐데 한동안은 저에게 아주 깊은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은 사람나무 고향 에프엠에서 준비한 우리들의 축제, 오늘 그 마지막 편으로요. 축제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하셨습니다. 여기는 고양 영상미디어센터고요.
뿔디.
깨디, 오늘은 여기에서 조금 슬픈 작별 인사를 할게요.
네.
다음엔 좋은 소식으로 또 반가운 마음으로 네, 좀 씩씩하게 다시 만나길 바라고요.
좀 밝게. 네. 예.
어, 고인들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명복을 빕니다.
네.